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리의 자유시간의 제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갖고 온 물건은 바로 시간 이 탄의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의 게이머 드라이버 레이즈버클, 가면라이더 파이즈의 파이즈 드라이버 레이즈버클, 그리고 지피 사 탄의 가면라이더 가이무의 센고쿠 드라이버 레이즈버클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두 제품의 경우에는 제가 한 달 전에 어, 구매를 해놨는데 어, 이제 픽업을 하러 갔다 왔고요. 어, 이 제품의 경우에는 이걸 픽업하러 가는 과정에 팔고 있길래 구매를 하였습니다. 구하기 힘든 가샤폰 시리즈이다 보니까 어, 보이자마자 그냥 바로 사버렸네요. 자, 그럼 한번 바로 리뷰를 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세 가지 레전드 레이즈버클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 가차판 레이즈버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차판 레이즈버클인 센고쿠 드라이버입니다. 어, 사실 가차라고 해도 디럭스, 시간이랑 전부 다 똑같은 조형이기 때문에 어, 큰 차이 없다는 점 설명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국 드라이버가 기본적으로 그려져 있고 이제 오렌지 암즈를 장비한 상태로 되어 있네요. 어, 이 클리어 파츠가 어떤 영상에서 보면 빠진 것처럼 보이는데 어, 전 빠뜨리다 깨트릴 것 같아가지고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자, 뒤에 핀번호를 보실, 보면 공삼사로 되어 있네요. 이것 또한 가차판이 이제 디럭스랑 시간이 같다고 느꼈던 게, 보통 제가 갖고 있는 다른 타 가차판의 경우에는 이제 앞에 G라고 써 있어요. G. 시간은 S라 써 있었고, 아닌가? 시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G가 써 있어서 일반 숫자는 다르게 보였는데 어, 이번 레이즈버클의 경우에는 아예 똑같은 핀번호가 보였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파이즈 레이즈버클 먼저, 아니다, 역순으로 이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주시면 안에 게이머 드라이버 레이즈버클 있습니다. 시간의 경우는 이 안에 원래 사탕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 파는 곳이 이제 통과를 하는 과정에서 식품을 빼야 되기 때문에 빠졌다고 하네요. 어, 시간은 역시나 이렇게 사탕 봉지에 들어간 것처럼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뜯어보면, 뜯어보면, 어이구, 빡세네. 자, 이렇게 게이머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제 마이티 액션 X를 장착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제 모습이랑 <clears throat> 비교해 보자면 거의 동일하게 잘 그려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게이머 드라이버가 써있는 글씨도 제대로 되어 있고요. 빛나고 있는 모습도 잘 나와 있네요.
자, 이것 또한 이렇게 회전하는 기능이 있고요. 가차판이랑 비교하면 뭐 역시 아까 말했다시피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희한한 건 여기 돌아가 있는 방향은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건 요분들이 정리할 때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전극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었고 시간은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끼워지게 되어 있죠, 서로. 근데 뭐 이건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전부 다 이렇게 돌려서 모아놓으려고 합니다, 일단. 자, 그 다음은 파이즈. 박스는 마지막에 한번 몰아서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즈. 파이즈도 꽤 인기 많은 작품 중 하나죠. 사람들이 최애 중에 하나씩 뽑을, 뽑기도 하니까 이제 타쿠미의 싸움 실력이나 이런 거에서. 자, 파이즈 기어가 들어가 있는 파이즈 레이즈버클입니다. 음, 전체적으로는 붉은색과 검은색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회전 또한 가능하며, 아, 생각해보니까 아까 핀번호를 확인 안 했네, 쟤. 일단 먼저 이거 핀번호 먼저 확인하면 공사오로 되어 있고요. 에그제이드 경우에는 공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번호가 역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에그제이드 앞에 고스트, 드라이브, 가이무이기 때문에 이게 삼십일 번이니까 아마 이게 삼십사 번이었지 아까. 어... 예, 그렇네요. 역시 레전드 레이즈버클들은 순서가 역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네요. 파이즈 또한 전에 있었던 블레이버클보다 앞에일 거고요. 뒤인가? 아, 앞이죠. 파이즈 나온 다음에 블레이드였으니까. 근데 확실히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색깔도 잘 맞춰져 있다고 느끼네요. 에그제이드는 이제 핑크색 연두색, 가이무는 주황색에 파란색, 파이즈는 검은색에 붉은색으로 다들 각자의 색깔이 잘 맞춰져 있다고 봅니다. 자, 박스를 보면 이제 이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박스에는 가면라이더 기츠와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가 그려져 있고 이제 레이즈버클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들어가 있는 라인업인데 라인업은 총 네 개, 체인어레이, 클로, 파이즈, 에그제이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개는 시간으로 지금 구매를 했고요. 이 두 개는 따로 디럭스를 구매했기 때문에 안 샀습니다. 어, 리뷰도 있으니까 봐주세요. 위쪽에는 뭐 이제 연동되는 거, 뒷면에는 없고 여기 이제 부스트랑 장비했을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마이티 점, 마이티 킥, 마이티 마이티 액션 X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 회전 가능하다 눌린다고.
어, 아래쪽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파이즈. 파이즈는 이제 똑같이 가면라이더 파이즈와 기츠가 그려져 있고, 파이즈 레이즈버클, 그 위쪽에는 연동된다, 옆에도 회전된다, 눌린다가 있고요. 여기 라인업, 같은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은 더 안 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complete 이렇게 하면서 변신되는 소리와 함께 레디 파이트라고 나오네요. 어, 지금까지 제가 갖고 있는 레전드 버클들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어, 확실히 뼈대 자체는 똑같은데 이제 각자의 색깔이랑 그림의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 확실히. 그래도 보면 되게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해요. 모으는데도 솔직히 흥미가 땡깁니다. 그 전에 세이버나 어, 리바이스 경우에는 모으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사실 이 아이들은 푸반이나 이런 식으로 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푸반으로 풀린 거는 카부토젝터 딱 하나만 이제 푸반으로 풀리고, 나머지는 가차, 시간, 디럭스, 그리고 잡지 부록 이렇게 해서 네 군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 많이 구하기는 이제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제 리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열 개가량이 열 개에서 한, 아, 한 열 개 정도가 다 한정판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구하기 어려운데, 그에 반면 이쪽은 좀 더 구하기 시-, 수월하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건 뭐 세이버도 비슷했긴 했지만요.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레전드 버클 드디어 여섯 개를 모았네요. 저는 이제 레이와 이전 거, 그러니까 헤이세이를 많이 모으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이제 헤이세이를 먼저 모으게 되는 것 같네요. 이제 계속 틈틈이 모일 때마다 리뷰를 올릴 거니까 거의 근황이라고 봐주시면 고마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제리의 자유시간의 제리였고요. 그럼 이만. See you. Bye bye.